자, 안녕하세요, 마재입니다. 오늘은 뭐랄까요, 증강체를 봅시다. 미세먼지 잡팁. 이게 보통 증강체 보고 저는 이제 결정을 하는데, 더 좋은 거는 <laughs> 일단 1코따리는 다 사서 2성을 많이 만듭시다. 2성이 많이 만들어져 있으면 2성이 많이 만들어져 있는 만큼 그냥 증강체도 좀 공용 증강체, 좀 유동적으로 갈 수 있는 증강체 먹고 게임하시면 좀 편하게 후반을 갈 수 있습니다. 2성따리가 장땡이에요. 제일 좋은 건. 일단 그 방향이 상당히 좋은 방향이다. 허! 이거 약간 궁금한 점인데, 전체적으로 보자면 AD 쪽이 좀 너프를 먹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AD의 정수가 바로 포병대죠. 근데 그런 생각이 또 드는 게, 딴 거 쓰는 거라고 해봐야 사이펜, 뭐 COU 여전히 쓰고 뭐 이런 아이들이 쓰인다면 그냥 포병대 빈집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죠. 그리고 이제 포병대 입장에서 만약에 AD가 좀 칼질을 먹었다라면 화끈한 포격은 그냥 체력 비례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저거 먹고 가는 거라면은 정말 괜찮하지 않을까. 좀 아숙아숙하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제가 이거 마스크랑 선글라스 끼는 이유, 그냥 코로나 걸리고 나가지고 그 뒤로 몸 상태가 그냥 컨디션이 계속 안 좋아서 이거 끼고 있는 게 컨디션이 제일 좋다. 호흡기랑 눈이랑. 제가 원래 천식 폐렴 병력이 있어가지고 급성 천식이랑 뭐 하여튼 좀 있어요. 살아남은 걸로 감사해야 됩니다, 일단. 자, 그리고 이제 공격력이 전체적으로 이제 내려가는 패치가 되면서 공격력이 들어가는 스킬들의 개수는 좀 올랐거든요. 이제 옛날이랑 뭐 비슷하거나 뭐 조금 약하게 하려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옛날에 많이 쓰던 거결이 들어가는 그렇게도 괜찮지 않을까. 구인수, 거결, 뭐 퀵실. 전에는 뭐 인필, 아위 뭐 이런 것들도 좀 생각을 많이 했는데, 결국은 구인수가 안 들어가면 확실히 연발로 나가는 게 좀 답답하기도 하고, 구인수 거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야, 근데 야, true damage의 양을 봐서는 화끈한 포격을 가가지고 이거 밀어붙이는 게 굉장히 유의미하지 않을까. 화끈한 포격 첫 번째 증강체로 합격! 그러니까 처음으로 저게 나왔을 때는 뭐다? 먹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축제 포병을 아주 무난하게 할 수가 있는 상황은 끝! 우리는 이제 축제 포병으로 간다! 안 갈 수가 없다. 자, 끝. 기열 완성. 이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6렙 reroll이 막 좀이 쑤시죠. 아, 뭔가 6렙 reroll 하고 싶기도 하고 안 하고 싶기도 하고. 3, 2, 1 개바죠? 자, 그냥 축제를 늘리자. 이렇게 되면은 코르키 하나만 나오면 축제는 풀! 축제 같은 경우도 이번에 패치 내용을 잠깐 보시면 축제 2는 약해졌는데 5는 세졌습니다. 대신에 이제 쉽게 맞출 수 있는 이따리 버프들을 너프하면서 축제 2는 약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팟. 야, 이거 연승 심상치 않은데? 거기다가 저 화끈한 포격이 치감도 있기 때문에 치감까지도 좀 편안하게 밀어버릴 수 있다라는 점. 그래, 저런 약간 되게 단단하게 버티는 애들한테 포격 터져가지고 그냥 옆에까지 다 태워버리면 좋아. 생각보다 굉장하네. 축제와 포병의 버프 수를 굳이 너무 안 높게 가고 이제 조합을 다른 걸 좀 더 짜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이번 패치 때문에 고 버프들의 개수가 올라간 걸 보면 고 버프를 노릴 수 있다면 가봐도 되지 않을까. 이미 지금 제가 4축제까지 왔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축제, 화끈한 포병, 포병대가 섞여있는 와중에 증강체 하나까지도 깔끔하게 가져온다면 어떻게 됩니까? 로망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우승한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로망이 완성이 되는 거다. 버프 깔끔하게 무지개로 들고 있는 것만큼 이 게임에서 이상하게 뿌듯한 감정이 느껴진단 말이지. 그것의 정체가 바로 로망이 아닐까. 거기다 이쪽은 이제 쟤딜이 좀 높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static이나 이온이나 이런 거 이제 짝짝 섞어가지고 아탱 잘 세우면 되죠. 제일 행복한 시간 시작. 7렙 reroll을 돌려가지고 우리가 필요한 뭔가를 먹기만 하면은 장땡이다.
어머, 어쩌나.
자, 편집자님, 축제 버프 내용 보여주시죠.
일부러 그랬는데.
당장 대령하겠습니다, 주인님.
자, 이제는 구인수 아예 그냥 밴시가 있더라도 퀵실까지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후반 되면은 상남의 시시기들이 많아가지고
어디?
버프를 좀 잡아가면 아무래도 알고리즘상 나한테 연관된 게 나올 것이고 그걸 먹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포병대를 하나를 먹는 순간 우리에게 세나를 먹으면 오 포병대라는 기가 막힌 조합이 완성이 돼버린다. 이게 낭만이지?
아, 그냥 총이나 쏘자고.
어항
자, 다들 안장 얹고.
세나. 자, 그럼 이제 여기서 reroll을 쳐가지고 3성, 2성을 좀 더 붙일지 아니면 빠르게 낭만을 완성을 해버릴지. 5 축제 5 포병. 배치를 어떻게 좀 만질까인데 징크스가 있는 자리에 소나가 들어갑니다. 소나는 구석에서 긁어줘야 제맛이라. 이게 딜이 좀 달려가지고 이제 못 뚫는 앞라인들이 있을 때 저 화포가 엄청나게 도움이 되고, 축제랑 포병대를 만약에 다 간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아이템을 라위 스태틱을 이 악물고 먹는 것도 괜찮을지도. 그 라위 스태틱을 딴 놈이 안 들어도 돼. 소나가 들어도 돼.
어머야! 농담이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자, 참 소나를 주고 넣을까 이랬는데 룰루 스킬을 받아야 돼가지고 소나를 구석으로 <laughs> 미는 게 아니라 룰루를 일단 구석으로 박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낭만 on. 오포병대. 절대 약할래야 약할 수가 없다. 드르르르릉 빵! 내가 바로 코르키다! 이게 이제 진짜 화포의 위력인데 약간 부족하게 못 죽일 것들을 잘 죽일 수 있네. Oh my god. 다 나왔다. 자, 구인수 퀵실 등장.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확실하게 화포값을 하겠죠. 남은 건 이제 조금이라도 더 시간을 끌어줄, 진짜 조금이라도 더 끌어주는 게 엄청 중요할 거야. 그 조금 끌어준 거가 한 턴일 거고, 그 다음 턴은 이제 욤욤이가 또 살짝 더 벌어줘서 코르키가 스킬을 한 3번 정도만 깔끔하게 돌릴 수 있게 되면 그걸로 이제 모든 게 해결이 되지 않나.
아니, 주니까 먹긴 했는데. 와우! 오, 이 친구 축제에다가 이성이 잘 붙었네. 그리고 약간 흩어놓을 필요가 있다. 저런 걸 보면 이제 다이아 저게 좀 한 번씩 쪼카같이 탁탁탁 튀어나오는 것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면 좀 찢어놓는 게 박스보단. 빵! 아! 길이 뚫렸어요. 길이 뚫렸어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일성이라고 해도 지금 거결발 어마어마하죠. 이게 좋은 게 화끈한 포격만 먹으면 사실 뭐 포병대 축제가 4-4가 되건 그래도 별 문제는 없어 보이네. 자, 믿음과 신뢰 스뿡을 먹으면 코르키 이성이 공짜야. Yes. 무료요. 여기서 reroll 돌리다가 바드 나오면 그냥 여기서 꽂으세요. 무지개색 버프가 정말 영롱하고 아름답고 좋은 것 같은데 바드 꽂으세요. 바드가 짱이야. 응? 아니, mana를 빨리 채워주기 때문에 데미지도 뻥튀기 해준다 분명히. 꽥! 프레스! 자, 아우솔. 아우솔이 지금 설치군다. 다시. 자, 얼씨구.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둘 다 봐야지요. 양각 봅시다. 스뿡 하던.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자, 거기다가 니옴니옴이가 또 레벨업을 해버리었다. 좀 싸한데. 이게 안 나온다고? 아무도 안 쓰고 있는데 이게 안 나온다고? 이게 안 나온다고? 이게 말이 되나? 방금 그거지. 호. <laughs> 아, 이 철저한 양각 보소. 아니, 버리면 또 팔았다고 나올 것 같고. 맨날 당하는. 아, 이거 팔았기 때문에 와, 잠깐만. 용발 가각. 야, 오지는 탱커 출연. 아, 이제 저 낭만의 5포병대 5축제를 깨야 할 때가 오나? 아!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아이, 몰라, 안 해! 여러분들은 바드 먹고 바드 넣으세요! 그게 맞아요! 간다! 하지만 낭만은 못 참지.
이러면 낭만의 승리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있죠. 아, 삼성 소나가 안 나오면은 뒤지는구나. 그냥 렙업 해가지고 바드를 박아야겠다. 헛! 뭐라도 넣어주자. 삼순 아닌가? 챗. 예, 소나님은 우리의 주력들이니까요. 아예 서풍 대박 대박이군. 대대대 대박이야. 소나빔! 끝났네. 참고로 삼성 소나의 스턴은 4초입니다. 뭐 10초 이런 건 아니에요. 대신에 데미지는 1000이야. 샘숭 소나. 코르키 삼성은 안 나올 것 같다.
제동이 놀려주마.
어이, 각이었는데 왜 안되지? 안전하게 갑시다. 자, 신비 솔수와. 아까 바드나 넣으십시오. 진심으로 한 소리예요. 진짜 진심이야. 굉장히 진심이다. 자, 저쪽 딜은 시바나가 주력이었죠? 무조건 넣어야죠. 그거하고 왜 안 넣었어?
맛 좀 봐라.
실부액. 그래. 에헤잉. <laughs> 못 넣는당. 자, 어쨌든 이러면 데미지 한 틱은 데미지 한 틱도 한번 막아주고. 미안해, 나 신비술사 넣었어. 잠깐만. 넣었어. 살려줘. 나 삼성소나야. 죽어줘. 그렇지! 짜잔! 낭만의 축포. 화끈한 포격 나오면 먹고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재밌게 보시다면 저 댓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